자, 오늘도 일요일 또 오전 일찍부터 또 집에서 나와서 지금 포인트 답사차 탐색 몇 군데 돌아다니면서 오늘 저 장어 낚시할 포인트를 지금 둘러보고 있습니다. 지금 낚시하러 가기 전에 며칠 지금 비가 많이 왔고 흙물도 많이 진 상태이기 때문에 산지렁이를 좀 채집을 해서 가겠습니다. 그래서 산지렁이가 있을 만한 그런 그 포인트로 가서 산지렁이 좀 미끼로 쓸 만큼 채집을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산지렁이 미끼 자주 채집하러 오는 곳인데요. 아직까지는 산지렁이가 좀 씨알이 작은 것 같아요. 살이 통통하게 오르려면 최소한 뭐 한 8월 중순 넘어서 한 9월달 정도 가야지 산지렁이가 씨알이 커지는데, 일단 아쉬운 대로 이 근처에서 또 지렁이를 채집을 해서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모기에 이렇게 늦게 가면서 와, 모기가 엄청 많네요. 잠깐 채집을 했는데 산지렁이가 좀 씨알은 좀 잘지만 그래도 오늘 사용할 미끼 충분히 확보했습니다. 자, 일단 채집했으니까 오늘 산지렁이 미끼 가지고 빨리 낚시하러 현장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자, 아까 그 낮에 채집해온 산지렁이 미끼 여러 마리 이렇게 여러 마리 깨기 해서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마카다입니다. 오늘 또 역시 일요일 또 아침 일찍 나와서 근처 가까운 산지렁이 채집하는 데서, 산지렁이 채집점에서 오늘 또 짬낚시 또 사전 답사를 한번 나와봤습니다. 예전에 제가 붕어 낚시 한참 할 때 붕어 낚시로 자주 이렇게 찾아오는 그런 작은 소류지인데요. 예전에 메기나 가물치 또 장어가, 작은 씨알의 장어가 일단 붕어 낚시를 하면서 한두 마리 낚았던 기억이 있는 그런 소류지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일단 낮 시간에 또 해질 무렵까지만 탐색을 한번 해보고 어떤 입질 파악도 좀 해보고 해서 상황이 좋다라고 생각이 되면 다음번 출조에 다시 한번 하룻밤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이곳은 사실 조금 위치가 좀 그런데요. 묘지가 형성되어 있는 공동묘지 안에 있는 작은 소류지입니다. 그래서 밤 낚시 때 조금 으스스한 그런 분위기도 있고 좀 싸한 그런 곳인데 저는 자주 찾는 곳이다 보니까 그런 생각 없이 낚시를 즐기고 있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여기서 밤 낚시는 아니고 해질 무렵까지만 한번 낚시를 한번 즐겨보다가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림은 보시다시피 좋습니다. 자리는 정말 편한 그런 자리인데요. 차량이 딱 진입하자마자 바로 낚시가 가능한 그런 포인트입니다. 낚시하기는 너무 편한데 이상하게 또 지렁이, 지금 산지렁이 미끼를 8대, 원래 10대를 편성을 하려고 했는데 8대만 편성해서 산지렁이 미끼를 다 끼워 넣는데 지금 한 2시간 정도 기다리고 있는데 입질이 없습니다. 원래 여기에 붕어도 많고 잉어 개체수도 굉장히 많은 곳인데 참 신기하네요. 제가 붕어 대낚시로 할 때만 해도 잔입질이 굉장히 많은 곳인데 원투 낚시를 하면서부터는 이상하게 이 잔입질 자체가 없네요. 신기합니다.
이 낚시를 하지 말라고 하는 건지 <laughs> 뭔지 모르겠지만, 야, 정말 제가 종목 변경을 하고부터 참 고기 잡기 어렵습니다. 아유, 낮 시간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이렇게 간간히 잔입질, 붕어라든지 잉어가 이렇게 올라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완전히 예상하고 빗나갔습니다. 오늘도 장어만 못 잡는 게 아니고 기타 잡어 손님 고기까지 다 못 잡고 있네요, 요즘에. 아무튼 비가 지금 많이 내린 탓에 지금 여기 영동 강릉권은 수위가 저수지, 소류지 또 이렇게 할 거 없이 수위가 지금 이제 정상 만수위가 다 되었는데요. 입질 받기에는 굉장히 좋은 그런 조건들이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데 이상하게 입질이 없습니다. 아무튼 몇 시간 더 한번 낚시를 해보고 한번 결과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뭔지 몰라도 지렁이 미끼를 입질 한번 없고 아주 말끔히 발라 먹었습니다. 야, 전혀 낚싯대에서는 전혀 입질 파악이 될 수 없는 그런 소위 말하는 귀신 입질이라고 하죠. 지도새도 모르게 지렁이 여러 마리 깨기를 해놨는데 전부 다 이렇게 흔적도 없이 다 빨아먹었습니다. 아마 참붕어하고 여기 새우가 많다 보니까 그런 녀석들이 아마 미끼를 다 이렇게 갉아먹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낮낚시 또 이쯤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하고 다음 시간 영상에서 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밤낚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철수하겠습니다 이제.